대한민국이 열광하는 외식업계의 요리연구가이자 기업인 백종원. 돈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냐는 직접적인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을 했다.
저도 처음에는 돈을 벌려고 싸고 괜찮은 음식을 만들었어요. 그런데 사람이 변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내가 돈 벌 거야 하고 시작을 했지만 그런 과정에서 말을 뱉게 돼요. 내가 뱉은 말 때문에 그걸 보고 내가 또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내 모습을 본 거예요. 그 과정에서 돈이라는 것은 내가 가고 있는 방향으로 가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이지 쫓아간다고 되는게 아니더라고요.
경제적 가치를 중시하여 인간이 가져야 할 본연의 가치를 상실한다는 물질만능주의라는 말이 있다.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일이 돈을 벌기 위해 하는 일이지만 돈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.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온전한 가치를 찾고 그 가치를 향해 포기하지 않고 가다 보면 나머지는 자연스레 따라오게 돼 있다는 것. 욕심부리지 말고 천천히 우리가 하는 일의 가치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?